이번 영상에서는 일상의 불편함을 줄여주는 아이템들만 쏙 모았습니다. 보면 볼수록 왜 이제 알았지 싶은 것들만 넣었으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두시고 다음 추천템 소식도 빨리 받아보세요. 케이블이 여러 번 꼬여서 해진 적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이 케이블은 끝부분이 540도로 돌아가서 각도만 잘 잡아주면 손이 훨씬 편해집니다. Type-C, iOS 3-in-1 옵션까지 있어서 폰이나 패드, 보조 배터리도 바로 연결되고요. 마그네틱 팁이 딱 붙자마자 충전 들어가서 한 손으로 톡 꽂는 느낌이 진짜 편합니다. 3A 고속 충전이랑 480Mbps 전송 속도라 충전이든 파일 이동이든 답답함이 확 줄고요. 게임할 때는 360도 플러스 마이너스 180도 회전이 손 닿는 부분 비켜줘서 케이블 간섭이 거의 없어요. 차 안에서는 내비 켤 때 기기 움직일 필요 없이 마그네틱이 알아서 붙어줘서 안정적이고요. 직조 케이블이라 쉽게 끊어지지 않고 플러그만 여러 개 두면 기기 바꿔 끼우기도 편해요. 케이블 자주 뺐다 꽂는 분들은 이 방식이 확실히 손이 덜 가는 제품입니다. 작업이나 캠핑 갔을 때 딱 이거 하나만 있었으면 편했겠다 싶은 순간들 있잖아요. 이 멀티툴은 해머부터 펜치, 칼, 드라이버까지 12가지 기능이 하나로 들어가 있어서 작은 수리할 때 손이 자주 가는데요. 본체는 알루미늄 합금이라 가볍고 hammerhead는 스테인리스라 단단하게 맞아주고요. 펜치나 와이어 커터는 잔손 볼일 있을 때 바로 꺼내 쓰기 좋고 못 뽑을 때 쓰는 네일 리무버도 있어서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습니다. 메인 나이프랑 로프 절단용 톱날은 캠핑이나 야외 작업에서 자주 쓰이는 조합이고요. 병따개나 십자, 일자 드라이버까지 들어있어서 집안 소소한 조립 분해에도 꽤 유용합니다. 손에 잡히는 크기가 14cm라 주머니나 가방에 부담 없이 넣어둘 수 있고 파우치까지 있어서 보관도 안정적이에요. 일상에서 갑자기 뭔가 고정하거나 잘라야 할 때가 많다면 이런 올인원 타입이 진짜 유용할 거예요. 물병을 들고 다닐 때 크기나 무게 때문에 불편한데요. 이건 부드러운 실리콘이라 꾹 눌러 접으면 크기가 거의 70% 정도 줄어서 작은 가방에도 쏙 들어갑니다. 600ml까지 들어가서 산책이나 운동할 때도 충분하고 펼치면 일반 물병처럼 편하게 쓸 수 있고요. 식품 등급 실리콘이라 냄새도 덜하고 마이너스 15도부터 100도까지 버텨서 차가운 물이나 따뜻한 물도 무리가 없습니다. 뚜껑이랑 몸체가 분리돼서 세척도 깔끔하게 되고 실리콘이라 떨어뜨려도 충격이 크게 가지 않는 것도 장점이에요. 외출이나 캠핑 갈 때는 가방 공간 아끼기 좋아서 물병 따로 챙길 스트레스가 줄어들죠. 가볍고 접히는 물병 찾고 있었으면 일상 여행 운동 어디든 쓰기 편한 타입입니다. 이번 제품은 그냥 쭉 밀어주기만 하면 1mm 간격을 자동으로 맞춰줘서 초보자도 깔끔하게 라인이 나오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창틀이나 문틀처럼 테두리 많은 곳에서 특히 편한데 테이프가 일정하게 붙으니까 페인트 번짐도 훨씬 줄어요. 테이프를 굴리면서 붙이고 끝에서는 바로 커팅까지 되니까 손이 두 번 갈 일이 없고요. 속도도 일반 수작업보다 훨씬 빨라서 벽 한 줄 테이핑할 때 체감 차이가 꽤 큽니다.
코너에 닿는 구조도 잘 만들어져 있어서 모서리에서 뜨거나 틀어지는 부분도 덜하고요. 창문, 몰딩, baseboard 작업할 때 일정한 간격이 유지되니 진짜 전문가처럼 라인이 잡히죠. 페인트 칠 자주 하거나 DIY 좋아하는 분들이면 이거 하나만 있어도 작업 퀄리티가 꽤 달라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거 한번 돌려보면 왜 사람들이 계속 만지는지 알게 될 거예요. 3D 프린팅으로 만든 다층 구조라 회전할 때 색이 퍼지듯 움직여서 보는 맛이 진짜 쫀득한데요. 손잡이 잡고 돌리면 딱딱 끊기는 느낌 없이 부드럽게 돌아가서 스트레스 풀 때 손이 계속 가고요. 사이즈가 작아서 손에 쏙 들어오는 데다 주머니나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서 잠깐씩 돌리기 좋아요. 고품질 소재로 출력돼서 흔들림도 적고 책상 위에 장식처럼 두면 색감이 은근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집에서도 좋지만 사무실에서 잠깐 머리 식힐 때나 집중 끊겼을 때 만져주기 딱이에요. 회전 모양이 계속 바뀌는 구조라 돌릴 때마다 느낌도 달라서 지루하지 않죠. 책상 위에 조용히 돌리는 fidget 찾고 있었으면 이건 시각적 만족감이 확실히 다른 타입입니다. 이 램프는 그냥 살짝 기울여만 주면 불이 켜지는 조이스틱 방식이라 손이 되게 편해요. 탁자 위에 세워두기도 하고 뒤쪽 자석으로 벽에 붙여서 분위기 등처럼 쓰기도 해서 배치가 자유롭습니다. 두 가지 모드가 있어서 은은한 수면등처럼 쓰다가 밝기 올리면 책 읽거나 작업할 때도 충분해요. 불빛 자체가 부드러운 난색 톤이라 침대 옆에 두면 분위기가 되게 잔잔해져요. USB 충전식이라 선 연결해 놓을 필요도 없고 이동하면서 여기저기 옮겨 쓰는 것도 간편합니다. 작은 공간에 놓아도 존재감이 적당히 있어서 방 인테리어 포인트로도 꽤 잘 어울리더라고요. 침실, 서재, 거실 어디에도 부담 없이 쓰고 싶은 무드등 찾는다면 이 램프는 켜고 끄는 과정부터 꽤 재밌는 제품입니다. 운동이나 라이딩할 때 폰 들고 보기 불편한데 이 arm stand는 맥세이프로 붙으면 흔들림이 거의 없어요. 360도 회전이 돼서 지도 보거나 촬영할 때 원하는 각도로 바로 돌릴 수 있는데요. 스트랩이 넓어서 팔에 감았을 때 압박감이 덜하고 손목이나 팔뚝 둘 다 편하게 맞습니다. 라이딩, 조깅, 등산 같은 활동에서는 팔 각도만 살짝 바꿔도 화면이 바로 보여서 손 쓸 일이 진짜 줄어요. 야외 촬영할 때도 한 손 자유로워지는 게 생각보다 큰 장점이고요. 두 겹 자석 구조라 자력이 꽤 세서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폰이 돌아가거나 떨어질 걱정이 덜합니다. 컵홀더나 가방끈 같은 데도 걸어 쓸 수 있어서 의외로 실내외 활용폭이 넓어요. 운동할 때 폰 들고 다니기 답답했던 분들에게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집에서 높은 데 작업할 때 의자가 모자라서 사다리까지 필요할 때가 있죠. 이건 평소엔 그냥 의자인데 접으면 바로 4단 사다리로 바뀌어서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단단한 원목이라 올라섰을 때 흔들림이 적고 발판도 넓어서 안정감 있어요. 평소엔 의자처럼 두면 되니까 자리 차지도 거의 없고요. 책장 정리나 전구 교체처럼 자잘하게 올라갈 일이 있을 때 바로 변신해서 쓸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집 어디 둬도 어색하지 않죠. 의자랑 사다리 둘 다 필요했는데 공간이 좁다면 이런 올인원 구조가 확실히 실용적입니다.
여행이나 캠핑 가서 옷걸이 없어서 불편할 때가 있는데요. 이 미니 옷걸이는 손바닥 크기로 접혀서 캐리어에도 쉽게 들어갑니다. 펼치면 두 단계로 조절돼서 아기 옷처럼 작은 건 반만 펼쳐서 어른 옷은 완전히 펼쳐서 걸 수 있고요. 미끄러움 방지 홈이 있어서 얇은 옷이나 민소매도 잘 안 흘러내립니다. 무게도 가벼워 여러 개 챙겨도 부담이 없고 캠핑, 차박, 숙소 어느 곳에서도 바로 꺼내 쓰기 좋아요. 젖은 옷 잠깐 걸어 말릴 때도 모양이 잘 흐트러지지 않아 유용하죠. 하나만 써봐도 옷 걸어둘 공간 고민이 훨씬 줄어서 여행 자주 다니는 분들은 진짜 편하실 거예요. 이번 제품은 처음 잡는 순간 느낌이 확 달라요. 이 마우스는 49g짜리 full metal hollow 구조라 진짜 깃털처럼 가볍거든요. 마그네슘, 알루미늄 합금으로 CNC 가공해서 강도는 그대로 불필요한 부분만 싹 비워냈습니다. 센서는 PAW3950으로 최대 3만 DPI, 750 IPS 추적이라 FPS 같은 게임에서도 에임 따라오는 게 안정적이고요. 클릭은 TTC orange dot 스위치 V2가 들어가서 반응이 부드럽고 리바운드도 바로 와요. 유무선 AK, 블루투스까지 tri 모드로 바로 바꿔 쓸 수 있고 충전 스테이션 겸 2.4G 수신기 덕분에 책상 위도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RGB, 키 기능, DPI, polling 속도 같은 건 AM 마스터에서 바로 조절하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가벼운 플러스 금속의 단단함의 고사양 센서 이 조합을 찾았다면 이 마우스가 딱 그런 느낌입니다. 집에서 리모컨 한 번씩 자꾸 어디 갔는지 찾게 되잖아요. 이 작은 자석 홀더 하나 붙여두면 진짜 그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뒤쪽 양면 테이프만 떼서 벽에 붙이고 반대쪽은 리모컨 뒷면에 딱 붙이면 끝이에요. 자석 힘이 꽤 세서 리모컨 가져다 대면 탁 하고 붙는 느낌이 되게 편하고요. 크기가 3cm 정도라 티도 안 나고 TV, 에어컨, 셋톱박스 리모컨까지 잘 맞습니다. 3개에서 12개까지 선택할 수 있어서 집안 리모컨 전부 한 곳에 깔끔하게 정리하기 좋고요. 자주 쓰는 리모컨은 눈높이에, 덜 쓰는 건 보이지 않는 곳에 붙여두면 동선이 훨씬 편해집니다. 리모컨 찾는 게 은근 귀찮았다면 이 자석 홀더가 확실히 정리 스트레스 줄여줄 거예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